자, 지난번 영상에서는 암기와 이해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수학 공부를 잘하는지 의미 기억과 일화 기억에 대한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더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그림에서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약간 하위 기억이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상위 기억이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사실은 여기서 일화 기억이 바로 이렇게 장기 기억이 되면은 참 좋잖아요. 상대적으로 일화 기억은 기억하기가 쉽다고 보시면 되고, 의미 기억은 좀 하위로 가는 기억이기 때문에 좀 의미가 좀 축적이 돼야 기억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계속 반복이 또 되어야 절차 기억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일화 기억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기억이라고 본다면은, 의미 기억은 그 속에서 그 의미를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 전두엽의 그 기능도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전에 신라시대에 신라의 수도가 어디였습니까? 하면은 금성이잖아요. 즉 경주. 근데 요런 기억이 그 의미 기억입니다. 하위 기억인데 그만큼의 노력이 필요한 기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절차 기억은 또 어떻습니까? 여기 최상위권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의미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의 훈련을 통해서, 그러니까 요 기억은 사실은 그 갖기가 힘든, 단번에 갖기가 힘들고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그 공부를 잘하는 요령은요, 사실은 요 일화 기억을 좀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앞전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식의 계산에서 다음 단원에 보면은 곱셈 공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 일련의 수순들이 마치 식의 계산을 배운 다음에는 그 곱셈 공식을 알 수 있고, 곱셈 공식 사실은 이 사이도 뭐가 있죠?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하여튼 이거를 알게 되면은 궁극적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째로 마치 이야기식으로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겁니다. 즉 맥락이 있다는 거죠. 마치 어떤 사람이 그 몇 살 때 뭐 하고 또 청소년기에 뭐 하고 성인이 돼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일생일대기를 그린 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기만 해도 저게 이야기니까 굳이 내가 기억하려고 의미를 담아서 애쓰려고 하지 않아도 바로 기억이 되잖아요. 그 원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인 순서를 가지고 이야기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학습이 돼요. 그리고 전에 저는 이거 그 공식 기억하는 방법을 적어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코사인 A가 코사인 제2법칙의 예를 들겠습니다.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잖아요. 요거를 이제 1화니까 이야기를 만든다고 하면은 코사인 A는 코사인 A를 왕따시키면은 BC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BC라는 두 친구가 제곱하고 제곱하고 제곱해서도 왕따 시켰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기억을 하면 어떻습니까? 되게 잘 기억이 되잖아요. BC라는 두 친구가 제곱 동네에서도 A를 왕따시켰다. 자기 혼자가 마이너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일화 기억을 만들어서 수학 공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의미를 찾아서 그 공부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의미 기억 단계는요, 이 일화 기억이 좀 충분히 쌓여서 이것도 몇 번 좀 사용해보고, 코사인 이것이 이럴 때 이렇게 쓰이는구나 하는 경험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식으로 일화 기억을 만들어 놓으면은 수학 공부를 쉽게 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런 맥락을 만들어서 시간 순서를 만들어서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방금 이야기를 여기다가 붙여서 수학 공식을 암기한다든지 이런 거를 많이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